자, 시청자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시골에서 생활하고 있는 시골남자환이 인사드립니다. 자, 여전히 저희 포도농장은 상당히 바쁩니다. 오늘 얘기는 어, 하수정리, 송이 정리에 대한 생각과 제 노하우를 한번 공유해볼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하수를 보면서 송이를 보면서 제가 어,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앞에 보이시는 것은 이제 샤인머스켓 하수입니다. 한마디로 송이라고 부르면 됩니다. 뭐 하수라면 좀 어려운 단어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송이라고 예, 가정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요 하수 송이는 길이 모양에 따라 갖고 어, 그 농부들이 알아서 판단하셔갖고 어, 하수를 정리해 줘야 됩니다. 되게 상당히 긴 하수 같은 경우는 좀 그 마디를 많이 끊어줘야 되겠죠. 보통 이제 하수를 정리할 때는 이제 한 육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 나머지는 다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잘라 주시고 여기도 또 여기도 또 잘라 주시면 돼요. 잘라주고 잘라주고 잘라주고. 자, 이렇게 하면 자, 보시면 이제 T자가 만들어지죠. T자. 여기 T죠. T자가 만들어지는데 요 앞에 마디 두 개는 표시목으로 놔두는 거죠. 표시목으로. 보통 이제 보통 이제 두 개를 놔두는 분이 있고 한 개를 놔두는 분이 있고 완전 그냥 다 잘라주는 분이 그 잘라주시는 분이 있는데, 그 다음에 이제 덧거리 지베린 처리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표시목으로 놔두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왜냐면 내가 담궜는지, 담궜는지 안 담궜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표시목으로 여기 두 개를 놔둡니다. 자, 일 차가 끝났다 하면 이제 위에 걸 하나 살짝 잘라 주시고 일 차 지베린 표시가 끝났다고 이제 표시목으로 잘라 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지베린 덧거리 처리는 한 칠 일에서 십사 일 뒤에 또 이제 이 차 이 차를 용액을 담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이제 되는데, 보통 이렇게 많이 하, 하십니다. 근데 제 같은 경우는 이게 하수를 자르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, 저는 일단 위에 마디 하나만 놔두고 그냥 다 잘라줍니다. 왜냐면 일 차 지베렐린 처리를 하고 나면 알이 어느 정도 이제 커갖고 표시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실히 구분이 나기 때문에 굳이 두 개를 붙여 놓지 않습니다. 왜냐면 저 자르는 것도 하나의 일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과감하게 그냥 위에 한 개만 놔두고 무조건 다 잘라버립니다. 보면 알겠지만 저는 이렇게 다 하수를 다, 다 기역자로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해놓고, 보면 알겠지만 여기도 지금 다 제가 하수 정리했습니다. 다 기역자로 기역자로 해놓고 무조건 다 하수 정리를 다 처리했습니다. 여기도 보면 이렇게, 여기도 보면 이렇게 다 그냥 기역자로. 기역자가 일하기 되게 편합니다. 왜냐면 기역자를 해놓으면 일단 일 차 처리만 돼도 상당히 다 표시가 나기 때문에 굳이 두 개를 놔두고 또 한번 잘라주고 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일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게 낫습니다. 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어, 하수 정리를 해줍니다. 그리고 요, 요 길이는 한 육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, 뭐 송이를 크게 하고 싶은 분은 한 팔 센티미터, 적당하게 하면 육, 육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딱 좋습니다. 송이 알 빼기도 쉽고, 그리고 하수를 너무 많이 길게 놔두면 당연히 약물 처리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최대한 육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, 요 이제 하수 마디 한 마디를 놔두든 두 마디를 놔두든 표시목으로 놔두시면 됩니다. 자, 저는 이제 빨리 이렇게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어, 지금 이제 순도 정리해 줘야 되고 하수 정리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, 간혹 가다가 이렇게 또 드문드문 빠진 부분이 있나 없나 지금 살펴보면서 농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이 있을 때 빨리 하수 정리를 해주시면 일이 상당히 상당히 줄어드니까 시간 나시는 대로 지금 딱 이 시점에 하수 정리를 다 하시고 꽃이 피기를 기다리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는 자, 지베린 덧거리 약물 처리하는 비율 농도에 대해서 또 제, 저만의 노하우를 통해서 한번 또 예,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